경찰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이번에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을 도왔다, 하나의 공범이다라는 것은 이미 검찰 수사 결과를 통해서도 밝혀진 바 있습니다. 이런 경찰뿐만 아니라 저는 수사기관들이 전부 다 개혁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다시피 국정원 원장 대통령이 뽑고 경찰, 검찰 다 총수들을 대통령이 뽑는 등 다들 동일하게 대통령이라는 절대 권력자에게 충성하는 그런 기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정원으로서도 똑같이 충성하는 대통령을 위해서 내가 불법적인 일을 조금 한다고 해서 다른 수사기관들이 나를 수사할 것인가, 수사 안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수사기관들 중에 적어도 하나 이상은 대통령이 아닌 국민의 눈치를 보는, 국민이 직접 통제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뀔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검사장급 이상의 간부를 국민들이 직접 선출하는 검사장 직선제를 도입해보는 방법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경찰에 대해서도 좀 제도 개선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런데 경찰위원회를 실질적인 권한을 갖고 있는 그런 어떤 단위로 만들고 여기에 시민들이 참여하는 방법들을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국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에 대한 어떤 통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경찰 권력을 분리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수사를 담당하는 수사경찰과 위험 예방 업무를 담당하는 일반 경찰로 나누고, 또 이런 경찰권도 지방자치의 실질화에 따라서 지방자치 경찰로 분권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도입되는 것들이 경찰에 대한 통제, 국민을 위한 경찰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언론기관도 좀 개혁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번에 촛불 집회 아무리 해도 공중파에서 방송되는 적 없습니다. 언론기관에 대한 지배구조라든지 허가구조에 대한 개선, 국민들이 직접 통제하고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변화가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가기관에 국민을 상대로 한 반기본적이고 범죄적인 행위를 막기 위해서는 공무원들로부터 공무원들이 스스로 반성할 수 있고 또 위법한 명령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정치적 기본권이 인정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